안녕하세요. 하얀돌이 유튜버 하얀돌입니다. 오늘은 선로 없는 기차를 만들 건데요. 엥? 무슨 소리 하는지 알죠? 선로 없이 어떻게 기차가 다니는데 사람들이 있는데, 이 버그만 이용하면 뭐 컴퓨터 마인크래프트랑 뭐 핸드폰 마인크래프트랑 둘 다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 버그면 이렇게 선을 이렇게 만드는 다음에 선을 이렇게 만들어줘요. 자, 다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나무를 이용해서, 꼭 나무 필요는 없습니다. 다른 거로, 다른 블록으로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 선으로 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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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선로만 음, 이렇게 했고, 이렇게 선로를 설치하면 그냥 이거 카트잉으로 계속 계속 반복으로 설치하면 이거 선로 없이 기차가 다닐 수 있어요. 됐다. 이렇게 되면 성공입니다. 그래서 선을 놓아주면 이게 성공이에요. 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여기 막아놓은 블럭을 이걸 부셔줍니다. 그거는 이 불, 이 카트가 반동이에 계속 앞으로 가는데 여기 이거 동물을 태울 수 있습니다. 제가 시험대사 만들고 있는데, 어, 아직도 달리네. 아직도 달리고 있었습니다. 오, 대단하군. 제가 이렇게 만들고 소를 태웠어요. 아, 아, 놓쳤다. <laughs> 어제 보자. 내가 빠르게 선로를 만들어 놨는데, 어? 응? 알라리? 어차피 집이 안 보여요. 걱정 마세요. 이거 죽으면 아까 제가 침대에서 자고 왔거든요. 그러면 다시 거기로 태어납니다. 음, 사망했고요. 어, 태어났네. 이쪽으로 태어났고요. 제가 집을 만들었는데 집이 물이 잠겨버렸어요. 비 때문에. 비 때문에 물이 잠겨버렸네. 이렇게 돼버렸어요.
자, 선로 없는 선로를. 어? 아, 오류 났네요. 오류가 나서 이게 다시 오고 있네요, 이게. 이게 다시 와서 멈췄네요, 여기서. 이게, 이게 한 개로 보이겠지만, 이거 사실은 이게 여러 개 겹쳐 있는 겁니다. 어디가? 제 말이 맞죠? 한 개 여러 개 겹쳐 있어서 저럽니다, 저거. 어디 보자. 제 버그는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동물들 태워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요즘 다, 닭을, 다처럼 닷블레이드가 있거든요. 근데 요, 새로 나온 버전의 닷블레이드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새로 나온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업그레이드 버전 아니어도 이렇게 선로 없는 카, 선로 없는 카트를 할 수 있습니다. 대단하죠? 제가 이런 걸 발견했습니다. 어디 그냥 선로랑 그냥 카트랑 이 나무랑 햇불만, redstone 햇불만 있으면 아주 간단합니다. 티엔티로 한번 시험해볼까? 티엔티로 한번 시험해볼게요. 아, 다행히 티엔티는 안 터지네요. 이건 티엔티는 안 터진 거로. 자, 갑니다. 그냥 이게 선로만 설치하면 이게 알아서 버그가 돼요. 이게 선로가 이게 알아서 멈춰져요. 됐다. 이렇게 되면 성공이에요. 뭐 많이 설치하면 이렇게 카트가 더 멀리 나가고 빠르게 운... 아, 그리고 선로를 길게 하면 카트가 엄청 빨리 가거든요. 제가 여기 이 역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선로를 길게 하면 카트도 엄청 빠르게 움직이고 엄청나게 많이 설치할 수 있어요. 이게 이게 조금 좁아서 그래요. 이게 어? 오류 떴나? 어, 이것도 오류 떴네. 너무 많이 설치하면 이게 오류가 나요. 이게. 음, 좀 밟아주고요. 밟아주면 이게 카트가 정상으로 돌아와요. 정상이지, 이건 정상이 아니지. 이건 처음부터.
어? 뭐야, 카트가 잘못되면 움직여. 이렇게 카트가 좀 오류를 생기면 이렇게 돼버립니다. 주의하세요. 뭐 이렇게 옆으로 가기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도 되는데 직진해서 하는 게 더 재밌습니다. 따라가는 게. 근데 이렇게 탈 수도 있긴 있는데 근데 잘 못하면 이게 선로가 다 엉뚱한데 가보니까 잘 타야 돼요. 제가 만든 선로가 여기 있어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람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